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우리 원로 성직자회 소속 목사님들과 또 원로 목사의 소속 목사님께 아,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조금 전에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이 스승의 날, 뭐 어머니 날 이런 것들은 우리 한민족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문화가 우리의 문화 가운데 깊이 자리 잡고 있었죠. 근데 언제부터인지 세대가 자꾸 변하면서 감사하는 일들이 줄어들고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어, 헌신이나 희생 같은 거에는 생소하게 여겨지며 교회 안에서도 목사님의 그 목양이 감사한 것보다는 마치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그러한 참 안타까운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 대 장로연합회 회장으로 부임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어, 좋은 어, 문화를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 교계에 알려드릴 게 없을까 하다가 마침 제 친구 목사님이 엘에이에서 미국 교회를 사역하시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통화하다가 미국에는 최근 삼십 년 전부터 Pastors Appreciation Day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어. 그런 얘기를 저에게 해줬을 때에 제가 아, 이거구나. 아, 우리도 우리 한인 교계에 각 교회들마다 목사님께 감사하는 날을 정해서 감사하는 날로 우리가 알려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어, 그 회장이 되면서 한 해의 사업 계획을 하면서 제가 시월 팔일 날 우리 원로 목자님과 원로 성직자들을 모시고 이런 시작을 하겠다라고 제가 공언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바로 그 약속을 지키는 그 날이 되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게 사실 아까 우리 노래 가사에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지만 그 은혜를 가르쳐 주신 분은 어느 분도 부정할 수 없이 목사님이셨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사랑을 목사님의 입을 통하여 전해주시지 않았다고 하면은 우리가 어찌 지금과 같은 장로며 이런 헌신자들로 어, 있을 수가 있었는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못해드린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저희들이 그동안 어, 이 귀한 은혜를 어, 진작 아, 교회마다 전하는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감당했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우리가 아, 이런 일들을 교회에 소개하게 되어서 어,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아, 앞으로 어, 계속해서 교계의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는 우리 장로연합회가 될 것을 어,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고 이렇게 어, 갑자기 모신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리는 다음 주일날 저희가 센트럴 교회에서 다섯 시에 제구 차 다민족 선교대회를 합니다. 어, 작년에도 아마 기억하시는 목사님들 많으실 거예요. 작년에도 아직 팬데믹 가운데 있었을 때에 교계의 어느 기관도 이렇게 행사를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는데 저희 장로님들이 그러나 우리가 이, 이 어려움을 깨는 어, 자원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팔 차 대회를 프라미스 교회에서 지난해에 어, 참 어, 어, 귀하게 어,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어, 시절이 많이 이제 나아져가지고 올해에는 이제 특별히 이제 다민족 교회들을 초대해서 두 개의 중국 교회와 두 개의 히스패닉 교회, 하나의 Russian church와 하나의 일본 교회, 이렇게 여섯 다민족들이 모여서 이번 주일 여섯, 다섯 시에 센트럴 교회에서 우리 함께 모두 마음을 모아서 다민족 선포를, 다민족 선교를 어, 전하고 또 알리고 그 일에 앞장서자라는 목적으로 이제 다음 주 다섯, 어, 어, 다섯 시 센트럴 교회에서 함께 이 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어, 어, 장로들이 아시는 것처럼 나이들이 많이 평균 연령이 칠십오 세입니다. 그 선교의 열정은 있지만 밖으로 나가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신체적인 조건 때문에 그럼 우리가 넉넉고 우리는 안 돼 이렇게 있어야 되나 하고 새로 시작한 게 다민족 선교대회입니다. 올해로 아홉 번째 장로연합회가 십이 년 되었는데 팬데믹 가운데 못하고 그런 것들 빼고 내 이번 주일날 있게 되는 게 구 차 대회입니다. 여러분 꼭 참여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 많이 동원해 주셔가지고 어, 다민족 선교는 어, 옛날에 사도 바울이 굳이 로마로 가야만 했던 이유는 우리 목사님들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 같은 나이 먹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입니다. 뉴욕에서 하나님이 모아주셨어요. 이백 개 민족들을 모아주셨는데 이 사람들에게 다민족끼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하는 것이 다민족 선교대회는 나팔입니다. 나팔. 우리 다민족 선교해야 돼 하고 알리는 나팔입니다.
이제 이번 토, 이번 주일날 아, 그 나팔을 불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많은 분들 알려주셔가지고 음, 파킹장도 많습니다. 부디 오셔가지고 함께 찬양하고 박수치고 할렐루야 함께 주님의 인도하심을 수-, 함께, 어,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결의를 다지는 날이니까 오셔가지고 꼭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저희 장로연합회의 사역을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시에 그 다민족 지도자들이 센트럴 교회에서 모여서 마지막 미팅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나름대로 우리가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제는 받아주시는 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좋은 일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좋은 또 동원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우리 원로 목사님과 우리 또 원로 사모님들에게 부탁을 드리오니 꼭 좀 기도 좀 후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